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3월 10일 목요일 장 마감 후에 SK케미칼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영상을 송출한 지 6개월 만에 구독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당연히 시청 시간은 거의 한 10,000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기쁜 소식을 먼저 전달드리고 영상 주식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제 같은 경우에 미국장이 급등을 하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7%, 6%씩 올라가고 미국도 나스닥 기준으로 한 3% 이상 상승을 하면서 국내 오늘 좀 투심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를 했었는데요. 사실은 대선 때문에 하루 쉬었기 때문에 하락을 조금 방지했고, 그래서 오늘의 상승은 생각보다 좀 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SK케미칼은 좀 별로였습니다. 오늘도. 네, 장이 좋았지만 11만 9,500원으로 시작을 해서요. 장중에 12만 500원까지 1,000원 상승했지만 종가는 11만 9,000원. 이것도 금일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기 때문에 기본 패시브 자금들이 올라오면서 11만 9,000원으로 마감했지, 원래는 11만 8,000원 정도에서 마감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장은 좋지 않았고요. 차트도 보게 되시면은 음봉이죠. 네, 음봉이기 때문에 전혀 지금 상황에서는 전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고 문제는 이런 추세로 가면 만약에 내일 오른다고 하더라도 힘들이 이렇게 음봉으로 자꾸 올라가게 되면 만약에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계속 올라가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그럼 결국에 어느 선에서 맞고 다시 내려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건 이렇게 더 밑으로 내려가고요. 그러면은 11만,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이 11만 5천 원대가 아니고 10만 원 후반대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은 기업의 어떤 뉴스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수급이 좋아져야 되는데요. 뉴스가 나오거나 수급이 개선이 돼야 되는데 지금 둘 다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K케미칼이 아직까지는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결과는 매매 동향에서 나옵니다. 지금 연기금이 3일 연속, 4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금투 들어온 거는 옵션이랑 선물 만기일 때문에 들어왔다고 감안하면 외국인이 쭉 들어오다가 다 던졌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금액으로 11억이잖아요. 근데 프로그램으로 지금 보게 되시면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매로 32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게 되시면 실제로 매수한 금액은 11억이면 한 20억 정도가 좀 매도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중에 외국인 매수 금액이 20억 이상으로 유지가 됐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좀 아쉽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사실은 다른 네이버나 카카오 그리고 이런 하락이 꽤 심했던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 대량 매수가 들어왔는데요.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도 미비하고 들어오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물량들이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렇게 하루 이틀 3일 나간다고 해서 이 주가가 좀 폭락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만 문제는 이 기관입니다. 기관은 현재 지금 투심도 많이 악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2월부터 3월까지 누적 순매도가 만주, 10만 주, 6만 8천 주, 기관만 대량으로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의 매수량은 금융투자랑 비슷하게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연기금이 주도적으로 주가를 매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SK케미칼이 반등한다는 부분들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기금의 수급이 언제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SK케미칼의 주가가 찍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오르락 하다가 다시 dead cat bounce로 내려갈지 이 결과를 결론적으로는 이 연기금이 키를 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것들이 바로 이 대차거래입니다. 대차잔고 같은 경우에 바로 2만 주가 늘었죠. 이날 주가가 이제 급락했던 날인데요. 급락을 하면 당연히 어떤 뉴스가 있는 줄 알고 악재 뉴스가 있는 줄 알고 바로 그냥 체결해 버립니다. 물론 이런 이 상환 수량은 좀 늘었습니다. 상환하는 주체는 같고요. 이 체결하는 수량은 새로운 뉴비입니다. 뉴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체들이 없고 이런 주체들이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가 급락하면 공매도를 칠 목적으로 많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공매도는 많이 안 나왔죠. 오늘 공매도가 많이 안 나오는 이유는 시장이 워낙 좋은 평가를 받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무서웠겠죠. 공매도를 쳤다가는 실패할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평균가보다 종가가 낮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는 정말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뉴스는 전혀 없습니다. SK케미칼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없죠. 3월 4일 이후에 나온 뉴스 없고요. 여기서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좀 오늘은 종료할까 합니다. SK케미칼 악재 가능성 있는 뉴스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MSCI 편출입니다. 지금 분기에 더존비즈온이 MSCI 편출이 되면서 패시브 자금들이 다 아웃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심지어 그 KRX BBIG 인터넷 지수에서도 빠지면서 무지막지하게 이 자금들이 빠져나갔습니다. 패시브 자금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아무리 그 주가가 모멘텀이 받쳐주면서 빠져나갈 일은 없거든요. 편출이 됐다는 거는 시가총액이 떨어졌다는 거고, 그 거래량이나 유동 물량이나, 예, 그렇게 되면 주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존비즈온도 그래서 주가가 13만 원에서 지금 4만 2천 원까지 빠졌습니다. 이게 보통 5에서 6 정도면은 적정 가격에서 더 반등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편출과 BBIG까지 편출을 하다 보니까 다 강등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SK케미칼도 MSCI 편출이 어떤 리스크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고려를 하시고, 시가총액이 2조 미만으로 떨어지면 상당히 빨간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조 미만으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를 좀 지켜봐 주시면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부분을 감안해서 트레이딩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